건진법사 전 통일교 간부의 수억 받은 정황, 윤석열 부부 만남 주선 조사다. 건진법사가 나오는데 이거 크네요. 검찰이 건진법사 전성배가 전직 통일교 고위 관계자로부터 수억 원을 받은 정황을 포착하고 수사에 나섰다. 신천지에 이어서 통일교까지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도 윤석열 만세를 부르는 기독교인들 지옥 갑니다. 장담하는데 지옥 간다고. 당신들 암만 기도해도 안 돼. 어떻게 통일교, 신천지, 무속하고 연관된 정치인을 물고 빨고 숭배할 수가 있어. 당신들이 믿는 사람들 맞아? 교회 열심히 다녀봐야 윤석열 아직도 지지하고 막 이런 사람들은 지옥 간다니까? 진짜야. 봐봐. 특히 전 씨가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를 포함해서 옛 여권 인사와의 면담, 검경 인사 청탁 등을 포함해요. <laughs> 야, 건진은 검찰, 경찰 인사까지도 들어간다고? 통일교 측의 각종 청탁을 대가로 돈을 받은 것인지를 의심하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다. 검찰발이에요. 검찰이 흘리고 있어. 뭐지? 검찰이 대선에 개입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왜 갑자기 이거를 흘리지? 검찰은 앞서 통일교 전 세계본부장 윤모 씨를 전 씨에게 수억 원 건넨 혐의 피의자로 소환하고 통일교 관련 선문대에 대해 압수수색도 했다. 검찰은 압수수색 영장에 전 씨가 윤 전 대통령 부부 면담, 사업 및 인사청탁 대가로 금품을 건넨 혐의를 적시한 것으로 파악했다. 결국은 뭐가 나옵니까? 윤석열, 김건희가 나와요. 윤석열, 김건희가 나오는 건 니네들은 지금 손 떼라, 나대지 마라, 이런 경고를 지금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검찰은 지난해 12월 아산에 있는 선문대학교 압수수색했고 통일교 관련 수사에 착수했어. 선문대는 통일교 계열 선학학원이 운영하는 대학이고 여기에 윤 씨도 이 선학학원 고위직을 지냈어. 그래서 선문대도 이미 검찰이 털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 통일교 고위직 윤 씨는요, 수억 원을 건넨 사실은 대체로 인정한 것으로 파악이 됐다. 근데 건진만 아니다, 고문료를 받았을 뿐이다, 이렇게 변명을 하고 있고 발뺌을 하고 있고, 통일교 인간은 수억 원을 건넨 사실을 인정하고 있어. 이 건진 휴대폰에서 또 뭐가 나오냐? 통일교 윤씨 큰 그림 함께 만들어보자, PF 부동산 PF를 두고 산업은행 등도 논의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의견 교환하겠다고 하자 건진법사가 금융권은 윤모 의원이 해결할 수 있다고 답한 문자 메시지를 확보했다. 얘네들이 산업은행을 끼고 불법 대출이나 이런 것들을 막 장난질을 할 계획을 세웠고 실제로 산업은행이 동원된 비리가 많습니다. 이 인간들이 권력을 잡으면요, 이명박 때도 박근혜 때도 산업은행장을 정말 딸랑이들로 바꿔놓고 장난질을 겁나게 쳐요. MB 때 특히 많이 했습니다. 부동산 PF를 끼고 장난질을 크게 칠 계획, 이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산업은행을 동원할 계획을 하고 있는 상황, 이런 것까지 나오고요. 진짜 간땡이가 큰 게 뭐냐면 건진법사 휴대폰에서 검찰, 경찰 인사의 이력서가 있는 걸 확인했어요. 인사청탁을 받았는지 조사하고 있는데 이 이력서를 딱 확인하고 대조를 해보니까 이놈들 중 일부는요, 통일교 관련 수사를 맡은 것으로 알려졌다. 통일교 수사하는 애들, 얘네들 이거 섭외하려고. 와, 간땡이가 배 밖으로 나왔네, 통일교 이놈들. 그 때문에 이 건진법사가 윤 씨로부터 받은 금품의 의미도 주요 수사 대상이라는 거예요. 아베가 죽었잖아요. 아베가 왜 죽었습니까? 통일교 때문에 죽었어요. 아베를 죽인 인간, 그 인간의 엄마가 통일교에 미쳐가지고 전 재산을 다 갖다 바치고 일본에서 통일교도 정치에 엄청나게 줄을 대고 있거든요. 통일교를 방치하는 일본 정치에 앙심을 품어서 아베를 쏜 거예요. 아베를 죽인 사람의 그 가장 끝에 분노가 닿는 그 끝은 통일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본 정치권이요, 통일교랑 거리두기에 빡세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지금 일본에서 통일교가 굉장히 위축돼 있습니다. 통일교가 어디 어디가 그냥 한국하고 일본이 굉장히 커요. 근데 일본에서 통일교가 이제 굉장히 안 좋은 이미지가 확 생기면서 일본에서 하던 사업들을 줄이고 한국으로 넘어오고 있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통일교에서 건진한테 줄을 서고 돈을 대고 윤석열 부부를 만나고 이럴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얼마 전 지상파 광고에서 통일교 광고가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기억나십니까? 통일교가 지금 일본에서 사업하는 게 거의 안 돼가지고 그걸 빼고 한국에서 사업을 늘리려고 어마어마한 돈을 쓰고 있는데 지상파 광고 통일교 광고가 나온다니까 그 뒷배가 뭐겠어? 윤석열 김건희 때문이에요. 세상에 어떻게 대한민국에 지상파에 통일교 광고가 나옵니까? 어? 대한민국이 이렇게 망가진 거야. 누구 때문에? 이 찍한 개신교 신자들 때문에 통일교가 지상파 광고 때리는 나라를 만든 게 바로 당신들이야.
뭔 말인지 알아들어? 맨날 교회 가서 기도하지 말고 당신이 찍은 그 이찍 윤석열이 어떤 나라를 만들었는지 좀 보라고. 통일교가 지상파에 광고를 신청하는데 그걸 받아주는 나라라니까. 누가 만들었어? 개신교 신자들이 만들었어요. 음지에서 활동하던 신천지가요, 윤석열 정권 들어와서 양지로 올라옵니다. 서울역 같은데 신천지 막 깔아놓고 포교를 해요. 대놓고 해. 통일교가 지상파에 광고를 때려. 그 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어요. 통일교 신천지 사이비 아닙니까? 야, 진짜 누가 만들었나? 이찍하는 개신교 신자들이 만든 겁니다. 좋아? 당신들은 하나님 믿는다고 말하지 마. 기도도 하지 마. 아멘 하지 마. 할렐루야 하지 마. 자격이 없는 거예요. 교회 다닐 자격이 없는 거예요. 아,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통일교가 이렇게까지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또 있다. 일본에서 지금 완전히 찌그러져가지고 통일교 활동을 아예 못해요, 일본에서. 그러니까 이제 한국에서 사업을 확장하려고 하니 윤석열, 김건희가 있네? 신천지도 키우는데 우리도 좀 로비 좀 해볼까? 수억 원을 건진법사한테 찔러가지고 결국 그 결과 지상파에서 하늘궁 어쩌고저쩌고 광고가 나오는 거야. 아니 어쩌다가 대한민국의 통일교 광고가 지상파에 나오니? 우와, 좋겠다. 좋겠어. 자, 이런 큰 건, 이거 진짜 크죠. 검찰은 대선에 개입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대선용이에요. 일단 이러면은 누가 위축이 되나? 김건희가 위축이 됩니다. 윤석열, 김건희가 위축이 될 수밖에 없죠. 윤석열, 김건희가 위축되라고 검찰이 소스를 흘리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 쪽에 누군가는 유리해지고 누군가는 불리해진다. 결국은 뭐 한동훈이 좀 유리해지고 김문수나 나경원 같은 극우 쪽이 좀 불리해지겠지. 저는 그냥 이 정도로 생각합니다. 별 의미가 없어서, 이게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끼치거나 이러지가 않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서 뭐 그냥 그 정도 아닐까? 검찰이 어쨌든 뭔가를 하고는 있어. 근데 뭐 그게 크게 와닿지는 않습니다. 국민의힘에 누가 후보가 되든 달라지는 게 없거든. 상관이 없어요. 자, 여론조사를 보면 한덕수를 집어넣었을 때와 한덕수가 없을 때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 차이가 안 난다. 홍준표, 김문수, 한동훈, 나경원 이렇게 있을 때랑 한덕수가 들어갔을 때 한덕수가 이재명의 지지율을 1도 빨아먹지 못해요. 그러면 한덕수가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선거 결과는 똑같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낙연이 국민의힘 후보가 되잖아요. 투표수는 똑같다는 거예요. 못 땡겨와요. 그러니까 검찰이 한동훈을 위해서 움직이든 뭐 누구를 위해서 움직이든 이 국민의힘의 후보를 누구를 만들기 위해서 움직인다고 한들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가지는 겁니다. 달라지는 게 없거든. 누가 더 경쟁력이 있느냐 이런 거잖아요. 3자 대결 리얼미터 돌리는데 이재명이 똑같아요. 뭐만 다르냐? 이것만 달라져. 김문수, 한동훈, 홍준표 표만 달라져. 누가 이재명의 표를 긁어오느냐 싸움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예요. 왜 이재명은 똑같지? 얘네들은 누가 나오든 똑같다는 거예요. 내가 김문수가 한동훈보다 더 많이 나오네? 그거 의미 없어. 어차피 한동훈이 후보 되잖아요. 나오는 표는 똑같습니다. 아, 50% 박스권. <laughs> 50% 당선 확실 박스권. <laughs> 이 박스를 뜯지를 못하는 거야. 50% 박스를 뜯지를 못해요. 누가 나와도. 그러니까 검찰에서 건진을 흘리고 뭘 한다 한들 의미가 없다. 이거 좀 크긴 한데. 그리고 사실 뭐 이런 것도 있거든요. 홍준표 명태균 대면 보고를 했다라는 물증이 메시지가 나오고 명태균이 미팅 당일 서울 간 물증도 공개가 되고 막 이래가지고 명태균이 이제 홍준표를 조지나? 근데 이것도 별 뉴스가 안 돼. 국민의힘의 유력 대권 주자잖아. 근데 이 정도면 뉴스가 커야 되는데 그렇구나. 이래요 지금. 누가 국민의힘의 후보가 된들 상황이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재명 대통령의 경호만 걱정하면 된다는 거예요. 경호만.